네, 반갑습니다. 뉴스킨 사업가 황성준입니다. 네, 저는 오늘 그 뉴스킨의 핵심인 벨로시티 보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한항공이라는 대기업을 15년 정도 다녔고요. 저희 와이프도 대한항공 승무원이었고 한 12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각각 억대 연봉을 받던 사람들이 왜 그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이 뉴스킨 사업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근데 저희 부부가 이 뉴스킨 사업을 선택한 데 있어서는 이 뉴스킨의 핵심적인 보상 플랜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보상 플랜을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킨은 크게 세 단계의 보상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비자 보상이고요. 두 번째는 대리점 보상입니다. 네. 또한 세 번째 경영자 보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지고요. 소비자 보상은 뭐냐면 처음에 그 뉴스킨 어플리케이션을, 뉴스킨몰이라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고 무료 회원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입비가 없고요. 무료 회원 가입을 합니다. 네, 그러면 30% 할인된 가격으로 뉴스킨의 혁신적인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좋은 화장품, 그 다음에 좋은 건강식품은 많이 있지만은 뉴스킨의 에이지락, 노화물질을 차단한 젊게 해주는 화장품이나 내 몸의 그 세포를 젊은 세포로, 젊은 유전자로 리셋시켜주는 그러한 기능은 뉴스킨, 전 세계적으로 뉴스킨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또한 무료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요, 신규 쿠폰이 지급됩니다. 15,000원, 첫 달에 15,000원, 그 다음에 20,000원, 그 다음에 또 20,000원, 이렇게 신규 할인 쿠폰이 지급되고요. ARO라고 해서 정기 구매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즘에 뭐 넷플릭스든 그 다음에 스트리밍 서비스든 모든 그런 구독 경제 서비스가 있죠. 뉴스킨에서도 월에 최소 6만원 정도를 장바구니를 유지를 하면 정기 구독 시스템이라고 해서 ARO라고 있고요. 5에서 10%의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30%, 10% 하면 40%의 할인된 가격으로 모든 전 세계 최고의 제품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 한 가정에서 뭐 욕실 제품, 그 다음에 주방, 그 다음에 뭐 화장품, 건강기능식품을 토탈해서 한 가정에서 얼마 정도를 소비를 할까요? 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월에 보통 최소 20만원 정도, 4인 가정 기준에 20만원 정도를 소비를 합니다. 강남같이 좀 부유한 집들은 뭐 100만원, 더한 뭐 200만원 정도 소비를 하고요. 이 소비자 보상은 뭐냐면 이런 세계 최고의 혁신적인 뉴스킨 제품을 브랜드 체인지, 내가 먹고 쓰고 바르는 것을 뉴스킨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만 해도 6%의 현금을 다음날, 익일날 바로 지급하는 형식입니다.
혹시 지금 사용하시는 그 모든 제품 중에서 현금으로 캐시백 받는 게 있습니까? 뭐 이마트든 뭐 이런 쿠팡이든 포인트 뭐 이런 것들도 모두 포인트로 환산하지 현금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6% 현금 캐시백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 나로부터 직접 입소문난, 내가 직접 나로부터 전달된 그 제품에 대한 판매액의 6%를 캐시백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 제품 중에 TR90이라는 3개월 동안 먹는 혈관 청소가 되는 다이어트 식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을 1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A가 제품을 TR90이라는 다이어트 식품을 먹고 너무나 살이 빠져 2주 만에 정말로 한 4, 5kg가 빠지면서 너무나 이쁜 몸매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B란 분에게 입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B도 나도 다이어트 한번 해볼래 라고 해서 제품을 먹고 쓰고 발랐더니 C한테 소개가 난 겁니다. 근데 C는 그냥 본인의 이런 막 이뻐지고 늘씬해진 거를 그냥 본인 혼자 맺는 게 아니고 막 마구마구 입소문을 낸 사람이에요. 그래서 D, E, F 세 명에게 입소문이 난 겁니다. 그러면 A, B, C 중에 이 6% 현금 캐시백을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은 누굴까요? 네, 많은 사람들이 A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A라고 생각했는데 정답은 C예요. 100만 원의 상품을 가정할 때 A는 B 한 명에게 전달이 됐기 때문에 6%의 현금인 6만 원을 받고요. B는 C 한 명 6만 원. 그 다음에 C는 6만 원, 6만 원, 6만 원에서 18만 원의 소비자 캐시백을 받습니다. 그쵸? 예, 이게 뭐냐면 뉴스킨의 핵심인 공정하다. 또한 C가 A보다 제품을 늦게 사용했지만은 수입의 역전이 일어난다는 아주 핵심적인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근무했던 대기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대한항공의 오너도 한 명입니다. 그 밑에 부회장이 두 명 있습니다. 또 그 밑에 뭐 전무, 상무, 이사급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차장이었는데 뭐 차장, 과장, 대리가 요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씨 패밀리들은 한 명인데요. 저는 어디 있죠? 대부분 직장인은 요 말단 사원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로얄 패밀리의 소득을 역전할 수 있을까요? 절대 부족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러면 제가 누가 더 돈을 많이 벌까요? 당연히 이 로얄 패밀리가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면 어느 LG든 삼성이든 모든 기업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구조죠? 맞습니다. 피라미드 구조입니다. 그래서 밖의 구조는 절대 수입의 역전이 일어나지 않지만은 뉴스킨은 공정하고 늦게 제품을 쓰던 사업을 시작을 하던 수입의 역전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 소비자 보상만 봐도 정말로 되게 매력적인 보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한 가지 A 입장에서 보면 먼저 본인을 통해서 전달됐는데 뭐 C가 좀 더 소비를 많이 혜택을 많이 가져가는 게 조금 억울할 수도 있죠. 그래서 나온 게 대리점 보상입니다.
이 그림을 다시 한번 가져오면 A로부터 B, C, 뭐 D, E, F, 또 A로부터 소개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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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살이 빠지고 피부가 반짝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소개가 납니다. 뉴스킨은 전 세계 50여 개국에 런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A로부터 확장된 모든 네트워크의 모든 매출에 그게 100명이든 1000명이든 만명이든 A로부터 확장된 모든 소비자 군단의 매출의 5에서 최고 25%까지 캐시백을 해줍니다. 만약에 25% 구간에서는 만약에 100만 원의 매출하면 25만 원을 캐시백 해준다는 얘기죠. 엄청난 캐시백이죠. 그러면 일반 프랜차이즈 매장, 뭐 우리가 뭐 빽다방이라는 프랜차이즈 커피점을 하나 내는데도 지역마다 다르겠지만은 보통 뭐 5천 단위에서 아니면 억 단위까지 듭니다. 그러면 뉴스킨 본사가 25%의 마진을 주는데 조건이 있겠죠. 조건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뉴스킨 제품이 너무 좋아서 뉴스킨 제품을 쓰는 매니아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는 게 회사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A로부터 뉴스킨 제품이 너무 좋아하는 이 소비자 군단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 소비자들이 사용한 매출이 한 350만원 정도, 예, 월에 350만원 정도 매출을 일으키면 대리점 권한을 줍니다. 저희는 무점포 대리점이기 때문에 매장이 없습니다. 직원이 없습니다. 그냥 1인 대리점 사장님으로 이렇게 조건을 줍니다. 그래서 내가 대리점 사장님이 되고 정말 뭐 투자비든 메인 원자비든 열심히 1년 정도 사업을 하면 월에 한 300에서 400만 원의 월세 같은 비활성 권리소득이 따박따박 들어옵니다. 근데 정말 이 금액도 매력적인 금액이지만은 저희 부부는 이미 대한항공에 다니면서 월급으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전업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세 번째 경영자 보상을 듣고, 뉴스킨의 경영자 보상을 듣고 사직을 하고 두 부부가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경영자 보상은 뭐냐면 프랜차이즈 보상이라고도 합니다. 프랜차이즈 보상이고요. 월에 1회 지급을 합니다. 이 대리점 보상은 주간 보상이라고 해서 한 주에 한 번씩 해서 월에 4번 지급을 하고요. 이 소비자 보상은 이벤트가 일어날 때마다 지급합니다. 자, 경영자 보상을 이해하려면 프랜차이즈 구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프랜차이즈 구조를 예를 들면 스타벅스를 예를 들게요. 스타벅스는 전 세계 가맹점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스타벅스를 매장을 하나 갖게 됩니다. 뭐 그냥 주지도 않고 한 50억 정도의 건물주여야 되지만 아무튼 제가 건물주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스타벅스 매장을 열어서 너무 잘 돼. 그래서 제 친구에게 소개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전 세계 매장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저도 월 매출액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 이 월 매출액의 일정 금액 한 3에서 5% 정도, 3에서 5%를 그 스타벅스 본사에 내야 돼요. 이거를 로얄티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소개해준 이 친구, 제 친구도 매출이 발생을 하겠죠. 그럼 이 친구 매장의 매출의 3에서 5%의 로얄티를 저에게 지급할까요? 본사에게 지급할까요? 맞습니다. 본사에게 지급합니다. 왜? 소개는 누가 해줬어요? 소개는 내가 해줬는데 나한테 소개비를 주지 않고 본사에게 지급을 합니다. 그 이유는 본사만 판권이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만 오너이고 모든 가맹점주들은 거기에 그 사용료든 뭐 레시피든 그 브랜드를 사용하는 그 판권에 대한 로열티를 지급해야 됩니다. 뉴스킨도 똑같습니다. 뉴스킨은 미국의 본사가 있고요. 제가 뉴스킨의 대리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 돼서 제 친구도 자기도 투잡으로 한번 이 사업을 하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알려주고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프랜차이즈 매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사업적 기회를 전달하고 있고요. 이분도 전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프랜차이즈 매장이 온라인, 요즘에는 오프라인 매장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의 뉴스킨 온라인 매장도 매출이 발생을 하겠죠. 그 매출의 5%를 본사가 저에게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 또한 월에 월 매출액이 발생을 하겠죠. 그 매출액의 5%를 본사가 지급을 합니다. 그 지급하는 5%를 후원 수당이라고 명칭을 한대요. 너네가 너무나 사업을 잘 했기 때문에 그 매출의 5%를 본사가 지급을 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프랜차이즈지만은 뭐가 다르죠? 일반 프랜차이저는 가맹점주들이 본사에게 사용료인 3에서 5%를 내야 되고요. 뉴스킨은 내 매출의 내 월 매출의 5%를 본사가 지급합니다. 화살표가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죠. 반대죠. 자, 쉽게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가 있고요. 저는 이 사업적 기회를 제가 제일 사랑하는 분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랑하는 분에게 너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너랑 한 명에게만 정말 같이 부자가 되고 같이 여행 다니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는 사람의 소중한 사람에게 한 명한테만 전달하라고 했더니 이 한 명이 또 이 한 명도 한 명에게 알려줄 수 있죠. 이 좋은 기회를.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확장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확장이 되고 확장, 확장, 확장이 일어나고요. 요즘에 자영업자분들도 너무나 많이 그 매장을 문을 닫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들도 너무나 많은 그 임대가 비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직장인도 이제는 영원한 직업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하고 있고요. 그리고 100세 시대입니다. 50세에 은퇴해서 남은 50년을 뭘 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모든 사람들의 고민은 이런 새로운 파이프라인, 새로운 소득원을 계속해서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명에게만 이 좋은 사업 기회를 전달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동그라미는 온라인 매장, 점포 하나예요. 그럼 제가 직접 도와준 매장을 1차 대리점이라고 하고요. 1차 대리점이 후원한 매장은 2차, 2차가 후원한 사람은 3차, 4차, 5차, 6차, 7차, 8차 쭉 내려가겠죠. 근데 뉴스킨 본사는 저로부터 영향력을 모든 거를 인정해주지 않고 다운으로는 밑으로는 6대까지만 인정해줘요. 6대까지 내 서클 안에 모든 매장에 각각 매장에 5%, 5%, 5%, 5%, 5%를 뉴스킨 본사에서 저에게 월 1회 지급을 합니다. 엄청나죠? 그러면 이 개수가 제가 한 사람한테만 전달한 개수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50개라고 잡아볼게요. 대리점 개수가. 그럼 50개. 뉴스킨 본사는 하나의 대리점에 최소한 20만원을 지급합니다. 근데 뭐 5%니까 매출이 더 큰 매장은 이 금액이 더 올라가겠죠. 그럼 저는 최소한 미니멈 최소 금액을 20만원 잡은 거예요. 그러면 월에 얼마죠? 1,000만 원입니다. 월에. 근데 뉴스킨은 제가 직접 후원한 옆으로 직접 돕는 사람은 무한대까지 도울 수 있어요. 제가 한 명을 돕고 두 명을 돕고 세 명을 돕고 네 명을 돕고 다섯 명, 여섯 명까지 도울 수 있겠죠. 근데 일곱 번째도 도와서 저는 뉴스킨의 프랜차이즈 사업을 합니다. 그러면 이 일곱 번째 구간에 들어가는 이 개수의 매장을 50개라고 할게요. 그럼 이 일곱 번째는 5%가 아니고 10%를 지급해요. 10%. 그러면 아까 20만 원에 두 배니까 40만 원을 지급하죠. 그럼 얼마예요? 5, 4, 20, 2천만 원 월에. 근데 더 대단한 거는 여덟 번째부터는, 이 여덟 번째부터 후원은 15% 구간입니다. 여기는 5%, 여기는 10%, 여기부터는 15%예요. 15%. 3배죠. 그럼 이 안에 만약에 매장이 50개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3배니까 20만원 3배니까 60만원. 그럼 얼마죠? 5, 6, 30, 3천만 원 월에. 그러면 계속해서 후원을 하겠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럼 월에 얼마예요? 다 더하면 6천만 원이에요. 6천만 원. 엄청난 보상이죠. 쉽게 얘기하면 제 서클에 50개를 만드는 매장을 후원해서 50개를 구축하는 리더라고 하는데 그 별 리더가 예를 들면 5명이 있으면 5명 월 1억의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1억 이상의 커미션을 받고요. 실질적으로 뉴스킨 코리아에서 월 1억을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십니다. 네, 여러분 이게 1번, 2번, 3번인데 여러분 만약에 월 1억 5년 아니면 10년 열심히 사업해서 월에 연봉이 아닙니다. 월봉으로 월 1억이 들어온다면, 월세로 들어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싶으시겠습니까?
선택을 하신다면 많은 분들이 경영자 보너스를 선택을 하실 겁니다. 근데 경영자를 선택하시면요, 월 1억도 받으시고 월 300에서 400도 받으시고 아까 18만 원도 받으세요. 그럼 나는 누구를 후원한다 이걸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월에 그냥 300, 400 받으시고 18만 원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뭐 이런 대리점 경영자 다 모르겠고 그냥 좋은 제품으로 젊어지고 건강해질게요 라고 하면 18만 원을 받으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소득을 선택하셔서 열심히 사업을 배우시고 소득을 창출하셔서 월세 소득으로 인생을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점은 6대까지 공평하게 5%예요. 근데 예를 들면 뭐 암웨이도 있죠. 그러면 갈수록 5%, 2.5%, 1.25% 다운으로 갈수록 줄어듭니다. 우리가 이 뉴스킨 사업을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 정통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고요. 핵심은 아까 이 50개 아니면 100개의 대리점을 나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 속에는 레버리지라는 복리의 부자들이 사용하는 복리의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4명의 대리점을 후원해서 4명의 프랜차이징을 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이 각각의 이분들도 4사람을 도울 수 있죠. 이분도 4사람, 이분도 4사람, 이분도 4사람이면 어떻게 되죠? 2단계로 가면 16. 또 이분들이 4명을 가정하면 4를 곱하면 64. 또 4명을 후원하면 256. 또 4명을 후원하면 각각 1024. 또 4명을 후원하면 4096이에요. 뉴스킨 아까 6레벨까지 인정해 준다고 했죠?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6레벨이면 이걸 다 더하면 약 한 5,000개. 5,000개의 매장을 제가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5,000개의 소비자를 제가 만들었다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10%만 사업해도 500명이죠. 500명의 프랜차이즈 매장이 있으면 20만 원을 곱하면 얼마죠? 약 한 10억. 약 한 10억의 월 소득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 월에 제일 많은 커미션을 가져가는 사람이 월에 한 40억 정도를 버는 사람이 실제적으로 존재합니다. 앞으로 또 더 많은 사업자가 나오겠죠. 이게 바로 레버리지고요. 뉴스킨은 이 5,000명의 소비자, 5,000명의 사업자를 내가 혼자 구축하는 게 아니고 이런 레버리지를 통해서 시스템을 통해서 구축하기 때문에 시스템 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하시는 만큼 내가 일한 만큼 수입의 역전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1번이 이만큼만 사업을 구축한 거예요. 근데 4번은 본인 정말 인생을 걸고 이만큼 크게 사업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1번이 소득이 많을까요? 4번 사업자가 소득이 많을까요? 맞습니다. 4번이 늦게 사업을 했지만 이만큼의 본인의 영향력을 구축했기 때문에 소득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나온 뉴스킨은 공정하고요. 그 다음에 수입의 역전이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먼저 한 사람이 다 가져가는 구조가 아니고요. 나로부터의 6단계까지 그 6단계 안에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후원하고 돕느냐에 따라서 나의 소득이 먼저 사업을 시작한 이 사업자의 소득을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뉴스킨의 핵심 보상입니다. 여러분, 월에 1억 아니면 정말 내가 원하는 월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의 월세가 생기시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사업을 열심히 배워보시죠. 감사합니다.